안녕하십니까. 통계청 직통 인터뷰의 송진실입니다. 아, 이천십팔 년 통계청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라고 하면 아마도 가계동향조사일 겁니다. 어, 언론이나 국회에서도 많은 지적이 있었고요. 국민들로부터도 많은 걱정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부분에서는 잘못 알려진 부분도 분명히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가계동향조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 담당 과장이신 박상현 과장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앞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가계동향조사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걱정도 하시고 궁금해 하시는데 먼저 가계동향조사는 어떤 조사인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어, 가계동향조사는 크게 가계 지출 부분하고, 어, 가계 소득 부분으로 이제 나뉘어집니다. 어, 가계동향조사가 이제 체계적인 조사로서, 아, 첫 발을 디딘 것은 그 천구백오십일 년 한국전쟁 당시로 이제 거슬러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어, 당시에는 이렇게 가구 소득이라든지 어떤 분배 상황에 대한 측정보다는 이 가구가 얼마만큼 이제 어떤 품목에 이제 사용하고 있는지, 소비자 물가 지수를 작성하는 데 필요한 어떤 가중치 작성하는 그런 그 통계였었고요. 이후 천구백육십삼 년에 이제 통계청으로 통계가 이관이 되고 이제 우리 경제가 이제 성숙하면서 그 가계동향조사가 이런 가계 지출 조사로서의 성격에서 그 가구의 소득을 종합적으로 측정하고 분석해서 그 관련 정책을 뒷받침하는 통계로 이렇게 변모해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그러니까 가계동향조사는 쉽게 얘기해서 우리 가구의 돈이 어떻게 들어와서 어디에 쓰여지는 그런 조사다 보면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긴 역사를 가진 통계 조사를 없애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는 어디에 있나요?
어, 최근에 조사 환경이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어, 일 인 가구도 많이 증가하고 있고, 그다음에 그 가구의 프라이버시 의식도 이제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보니까 이 조사 환경 그 악화에 따른 이제 불응률, 특히 이제 고소득 가구를 중심으로 한 이제 소득 포착의 어려움이, 어, 큰 문제로 대두가 되었고요. 어, 이러다 보니까 이제 국회와 이제 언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가계동향조사 통계의 그 정확성에 대해서 많은 지적이 있어 왔습니다. 그 가계동향조사, 특히 이제 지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조사 항목이 삼백팔십여 개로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가계동향조사를 효율화해야 되지 않느냐, 이제 이런 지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통계청에서는 이러한 조사 환경의 변화라든지, 어, 통계의 어떤 정확성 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효율화, 어, 이런 점들을 이렇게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천십육 년에 가계동향조사를 그 재편하게 되었다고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좀 문제라고 할까요? 많은 분들이 지적하는 부분이 그런 이유에서 없애기로 했는데 다시 예전처럼 소비하고 지출을 한데 묶어서 예전의 방식으로 다시 조사를 하겠다, 준비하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 우려를 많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 지금 다시 그런 방법을 다시 가게 된 건가요?
어, 크게 네 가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그 시의성 있는 그 정책 수립을 위한 이제 기초 자료가 이제 필요하다라는 지적이 있었고요. 어, 두 번째는 그 학계나 이제 이런 연구기관으로부터 그 장기 시계열 그 분석을 위한 이제 기초 자료가 필요하다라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그 아울러서 이제 그 가계동향조사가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이제 오랫동안 이제 작성 공표되어 오다 보니까 그 이 가계동향조사를 그 정책 형성 과정에서 이제 기초 자료를 이렇게 그 활용해 오던 정책 기관들이 그 동통계를 유지해 주기를 이렇게 바라는 이제 요구도 있어 왔고요. 어, 네 번째로는 이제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가계부채의 문제라든지, 어, 내수 활성화 등을 위해서는 그 가구의 어떤 소득과 지출을, 어, 연계해서 어, 종합적으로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그 통계 자료가 필요하다라는, 어, 지적이 그 거셌습니다. 그래서 그 통계청은 이제 중앙통계기관으로서 이러한 통계 이용자의 그 요구에 부응하는 것이 그 마땅한 이제 소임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결정을 이렇게 번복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이게 되었고요. 어, 이런 이 점에서는 이제 그 국민 여러분께, 어, 굉장히 좀 송구한 마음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책적인 필요성과 요청에 따라서 다시 이제 예전의 방식으로 다시 돌아가게 됐는데, 아, 그렇다고 해서 과거에 문제가 됐던 여러 가지 방법, 여러 가지 그런 문제점이 해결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지금 조치를 할 생각이신지요?
그 물론 이제 통계청이 이제 이번 조사를 통해서 이번 이제 통합안을 통해 가지고 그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다만 이제 지난 그 문제점을 그 완화하기 위해서, 어, 크게 네 가지 정도의 노력을 그 기울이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어, 이천십육 년 가계동향 재설계의 가장 큰 문제점이, 어, 가구의 응답 부담이 크고 그 불응률이 높아져서 이제 고소득 가구의 이제 그 소득 포착이 어렵다는 점이었었는데요. 이 고소득 가구의 소득 포착을 위해서 전용 표본을 이렇게 사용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응답 부담 경감을 위해서, 어, 기존에는 이제 삼십육 개월을 꼬박 가계부를 쓰셔야 되는 이제 그런 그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는 이제 십이 개월만 이렇게 작성하시면 될 수 있게끔 응답 부담도 한 삼분의 일 수준으로 낮추려고 하고 있고요.
어, 세 번째는 이제 지난 가계동향조사까지는 이제 답례품을 저희가 오만 원 수준에서 이제 드렸었습니다. 물론 이제 많은 돈은 아니지만 이번에는 이제 육만 오천 원 수준으로 다소 올려서 그 응답 가구에 대해서 이제 감사의 마음을 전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네 번째는 이제 저희가 저희 현장조사 직원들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그동안 이제 현장조사 직원들이 담당하는 이제 그 표본 가구가 굉장히 많아서 그 조사 부담이 어, 비현실적이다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런 그 현장조사 부담도 현실화해서 보다 그 응답 가구와 그 친밀한 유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어, 이번 그 통합안을 통해 가지고 보다 정확한 통계가 될 수 있도록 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표본 체계도 바꾸고 응답 부담도 낮추고, 예, 그 다음에 답례품도 좀 높여서 좀 조사가 잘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또 많은 분들이 지적하는 부분이 최근에 표본이 좀 많이 바뀌어서 시계열 비교가, 비교가 어려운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시계열 비교 가능한가요?
예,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시계열 비교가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 물론 이제 그 지적하신 것처럼 이제 표본의 중복률이 높으면은 이제 보다 적은 표본으로도 그 신뢰성 있는 통계를 만들 수 있는 장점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통계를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느냐, 어, 이 부분에서 더 중요한 것은 그 해당 통계가 그 각 시점에서 그 모집단을 얼마만큼 잘 그 대표하고 있느냐라는 부분인데요. 어, 통계청에서는 그 인구 총조사라든지 아니, 어, 인구 가구 추계 어, 등과 여러 보조 지표들을 활용해서 그 가계동향 조사가 그 매 시점마다 그 가구 모집단을 잘 그 대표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해 오고 있고요. 어, 이러한 측면에서 그 가계동향 조사가 표본의 규모라든지 그 내용이 다소 뭐 그 변화한 부분이 있지만 어, 충분히 비교 가능하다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표본이 바뀌어도 비교는 가능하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국민들께서 이 가계동향 조사에서 많이 걱정하시고 우려를 하고 있는데, 아, 여러 가지 적극적인 조치를 통해서 국민들이 신뢰하는 가계동향 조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